안녕하십니까. 지속 가능성을 위한 세계지방정부 ICLEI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파구청장 박성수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문제는 지구 공동체 정신으로 극복해야 합니다. 한편의 무분별한 경제적 이익과 편리함이 이웃국가, 때로는 지구 반대편까지 그 영향을 미칩니다. 호흡기 건강을 위협하는 미세먼지, 그리고 바다에 떠있는 플라스틱 쓰레기섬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각자 노력이 보태져 모두 실천 옮길 때 인류는 더 큰 이익과 더 오랫동안 성장 잠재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지역뿐 아니라 세계 모든 사람들의 건강과 생명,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하여 국가와 지방정부가 연대의식과 책임감을 갖고 실천해야 합니다. 송파구는 지난해 9월 서울시 자치구 최초로 탄소 중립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세계적 탄소 중립도시 송파를 비전으로 올해부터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50% 줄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5호기까지 늘린 송파 나눔발전소는 발전소 수익금으로 에너지 취약계층에 LED 조명 설치, 전기요금 납부 등 에너지 자립을 지원하여 환경과 복지를 동시에 실현하고 있습니다. 송파 둘레길을 비롯해 도시 곳곳에 200만 그루의 나무 심기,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한 다회용기 보급을 추진하여 송파구가 탄소 중립으로 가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시대적 요구에 응답하는 송파구 책임있게 실천합니다. 감사합니다.